오 분 모의고사 고일 이십이 년 유월 삼십팔 번 문제입니다. Friction 하면은 마찰력이에요. It's a force. 마찰력은 힘이다. 어떠한 힘이냐면 between two surfaces 요렇게 힘인데 between two surfaces 두 표면들 사이에 두 표면 사이의 힘이다. 근데 표면인데 어떤 표면이냐면 다시 한번 이렇게 될게요. 관계 대명사로 꾸며주고 있습니다. They are sliding or trying to slide across each other. 어, 어떤 힘이냐면 서로 엇갈리게 미끄러지거나 미끄러지려고 하는 두 표면 사이에 작용하는 힘이다. 뭐 예를 들면 when you try to push a book along the floor, 당신이 그 책을 밀려고 할 때 friction 어, along the floor 그 바닥 위에 책을 밀려고 할 때 마찰력은 어, 이것도 주어 동사 이것을 어렵게 만듭니다. 오형식이고요. Friction always works. 어, 이때 work는 뭐 일하다 아니겠죠? 작용합니다. 마찰력은 항상 작용해요. In the direction, 방향으로. 근데 어떤 방향이냐면 opposite to the direction. 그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작용합니다. 근데 어떤 방향이냐면 in which the object is moving. 그 물체가 움직이고 있는 반대 방향으로 작용합니다. 또는 trying to move. 물체가 뭐 움직이거나 움직이려고 하는 그 반대 방향으로 작용한다고 합니다. So, 뭐 반대 방향으로 작용하니까 물체가 이쪽으로 이동하려고 하는데 마찰력은 이쪽으로, friction은 이쪽으로 작용하니까 속도가 어, 당연히 느려, 느려지겠죠. 그래서 마찰력은 항상 동사예요. 늦춥니다. A moving object down. 움직이는 물체를 느리게 만듭니다. 그 다음에 the amount of friction, 마찰의 양은 depends on 어디에 달려있냐면 surface material, 표면 물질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볼게요. 더 비교급 주어 동사 뭐뭐 할수록 the more friction 더 비교급 어 잠깐만, 이 부분에 the more friction 주어 동사 이렇게 봅시다. 뭐뭐 할수록 뭐, 뭐뭐 더 해진다 이런 뜻이에요. 그거 조금 크게 해보면.
이렇게 볼게요. 그러면 그 표면이 더 거칠수록 어, 마찰은 생산됩니다. 더 많이 생산됩니다. 근데 마찰력이 높으면은 거칠거칠한 거죠. 거칠거칠할수록 마찰력이 높고 어, 마찰력이 마찰력이 작용하면 속도가 점점 느려지는 거죠. 어, friction also produces heat. 마찰은 또한 열을 발생시킨다. 그럼 방금 전에 얘기한 거는 그, 그 속도, 속도에 또 연관이 있고요. 두 번째로 또 열 또 만들어냅니다. 그 다음에 문장 보면 뭐 예를 들면 if you rub your hands together quickly, 손을 막 빨리 비비면 they will get warmer, 더 따뜻해지죠. 왜? 열이 발생하니까. 어, friction can be useful force. 마찰력은 유용한 힘입니다. 왜? 그것은 막아주기 때문에 우리의 신발이 slipping on the floor, 그 바닥에서 미끄러지는 것을 막아줘요. 뭐 예방하다라기보다는 뭐 막아줍니다. When we walk, 우리가 걸을 때. 그리고 stop the car, stops car tires skidding. 어, 막아줘요. 그러니까 이, 이때의 prevent랑 예방하다라기보다는 막다의 뜻이 있고요. 이때 stop도 stop은 뭐 원래 막다의 뜻이 있죠. 어, skidding on the road. 그 차도 길에서 그래서 미끄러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그래서 유용한 힘이라고 했나 봐요. 어, 마지막 문장 When we walk, 우리가 길을 걸을 때 friction is caused, 마찰력은 야기됩니다. 뭐 만들어집니다. Between the thread, tread on your shoes, between A와 그리고 B 사이에 마찰력이 작용합니다. 신발의 뭐 접지면과 바닥 사이에 발생하고요. 한번 끊어주시고 쉼표 ing 이렇게 볼게요. 뭐 작용, 이때 act는 뭐 행동하다라기보다는 뭐 작용하다, 어떠한 역할을 하다라고 해석할게요. Acting to grip, grip은 이렇게 꽉 잡다. 그러니까 땅을 꽉 잡아주는 역할을 하면서 그리고 막아주면서, 미끄러지는 것을 막아주면서. 그래서 이 글은 마찰력에 대한 글이고요. 마찰력에 대한 글이고 마찰력의 정의, 마찰력은 무엇인가, 그리고 마찰력의 뭐 역할 이렇게 정리를 해두세요. 마찰, 마찰력의 정의, 정의와 역할.